안녕하세요, 란다마입니다. 저는 드디어 엘에이에서 칩거를 끝내고 바깥으로 나왔고요. 오늘은 어, 한인 게스트하우스에서 같이 만난 분이랑 한번 엘에이를 한 바퀴 쭉 둘러보려고 하거든요. 어, 엘에이에서 버스 타시는 분들이 많지 않고 대부분 택시를 이용하거나 아니면 렌트를 하시던데 오늘 저희는 버스를 한번 이용해 보려고 하고요. 버스 타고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잠깐, 잠깐 같이 출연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좋아요. 오늘 한번 버스 타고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산타모니카로 갈 거고요. 여기 한인타운에서 삼십삼 번 버스 타고 한번 가볼게요. Good morning. 엘에이에서 버스비는 일 점 칠오 달러 정도라고 하고요. 보통 탭 카드라고 해서 카드에 이제 충전을 해놓고 많이 사용하는데 만약에 카드가 없어서 현금을 사용하실 거면 일 점 칠오 달러 이용하시면 되는데 뭐 잔돈이 없으면 거스름돈은 반환이 안 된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오늘 이 달러를 내고 버스를 탔습니다. 왔어요. 베니스 비치입니다. 너무 예뻐요. 진짜 캘리포니아. 캘리포니아 느낌 물씬. 바이크 빌리러 왔고요. 여기 보니까 바이크 빌리는 곳이 이렇게 있네요. 어플을 다운받아서 바이크 빌리면 되나 봅니다. Electric. 오늘 전기 자전거 한번 빌려볼게요. 와, 산타모니카 너무 예쁜데? 여기? 바다가 너무 예쁘다, 너무. 여기는 산타모니카예요. 너무 예뻐요, 너무. 여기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와, 바다 좀 보세요, 여러분. 진짜 너무 예쁘죠? 아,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날씨가 너무 따뜻하고 맑고 바람도 시원하고 바다는 예쁘고 좋네요. <laughs> 엠프피의 엠프피라고 하십니다. 네, 저는 상상할 수 없는 엠프피의 모습. <laughs> 응. 트램에서 내려서 여기 와 게티 센터로 왔어요. 네, 저기 보이시나요? 분해 느낌이 물씬 나는 게티 센터입니다. 네, 여기서 지금 오늘 아침에 조식을 먹고 나오긴 했는데 배가 너무 고파서 밥을 먹고 좀 이제 게티 센터를 구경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온 김에 소스라도 하나씩 맛보겠다. <laughs>
<laughs> 음, 요거 감자 같이 먹어요.
한국에 없는 소스 많잖아요. 음. 음, 음.
이건 다 못 먹어.
네, 평화로운 이곳 여기는 지금 게티 센터이고요. 어, 생각보다 되게 날이 따뜻했다가 바람이 막 불기 시작하니까 너무 추워가지고 어, 같이 이제 미술관이랑 관람을 좀 하고 싶었는데 너무 추워서 일단은 좀 햇빛에 있는 곳에 나오고 싶어서 저는 혼자 떨어져서 여기 지금 풀밭에 <laughs> 앉아 있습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풍경도 너무 좋고 따뜻하고 어, 여유로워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기서 조금 휴식을 하고 좀 이따가 레이크 할리우드 파크에 가서 할리우드 사인 보고 사진 찍을 거거든요. 그때까지는 여기서 조금 따뜻하게 휴식을 하고 이동을 하려고 합니다. 그나저나 여기 풍경 너무 예쁘지 않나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여기 너무 따뜻하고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드러누워 있고 싶어요. 너무 좋아요.
아, 여기 너무 좋은데요?
오길 잘했다.
그러니까요. 역시 LA 오면 그래도 할리우드 사인은 봐줘야지.
아.
아, 너무, 너무 예쁘다. 아, LA 진짜 너무 예쁘다. LA 와서 살고 싶어요. LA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아, 너무 예쁘다. 아, 너무 예뻐.